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홍식입니다. 도심과 자연의 경계에 있는 여수시 봉개동의 특별한 공간 사업으로 사용하기 좋은 물건입니다. 오늘 물건은 접근성 그리고 지대의 개방감이 강점인데요. 주차와 독립적 입구가 확보된 구조라 단순 음식점보다는 공간의 가치를 살릴 수 있는 상업공간으로 리뉴얼하기 좋을 환경이었습니다. 건물은 백십일 평 일반 철골 구조 건물이고요. 이천이십 년도 사용 승인받은 건물로 대지 면적은 팔백구십칠 평의 넓은 토지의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일억, 현재 진행하고 있는 금액은 육억 하락한 금액 십오억에 진행되는 물건이지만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한 가치를 감안했을 때 주목하고 계시다가 유찰 한 번 더 진행된 뒤에 삼차 금액 십이억에서 충분히 투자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늘 물건 진입로 모습입니다. 주 도로에서 우회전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도로 폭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데 큰 문제 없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었고요. 기본적으로 지대가 임야를 개발한 땅이어서 지대가 이렇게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차량이 올라가는 길목 모습이고요. 옹벽 자체가 잘 되어 있죠. 전혀 문제없이 하자도 없었습니다. 네, 오늘 물건 전체적인 토지 모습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임야를 개발한 그런 토지로 보여지고요. 총 팔백구십칠 평의 넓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은 나동, 나동 이렇게 한 동씩 있거든요. 이거는 이따가 도면을 통해서 내부 구조 설명드리겠고요. 물건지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삼천이백 세대 정도 배후 세대가 잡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잘 보셔야 될 물건 중에 하나가 여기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물건지와 비교를 할 건데요. 이게 건물하고 토지 위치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뒤로 가서 디스코를 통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서 촬영한 모습인데요. 오르막길 이렇게 올라와서 진입하는데도 문제없고 전체적으로 도로 포장 상태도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우리 건물 일반 철골조 한동 구조의 건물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수리해야 될 사항이나 하자 있는 사항은 문제가 없는 상태로 취득 후에 어느 정도만 어, 보강하셔가지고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건물 컨디션이었습니다. 네, 오늘 물건지 주변으로 해서 아까 설명드린 삼천이백 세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물건지 중심으로 해서요, 어, 전체적으로 바닷가 쪽이 굉장히 좀 떨어져 있는 구조이다 보니까 관광객들 수요를 받기 위한 그런 업종은 맞지 않고 지역 소비층을 대상으로 해서, 어, 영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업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주변으로 오 년간 거래 현황인데요. 이런 토지들은 조그만 토지여서 가끔씩 그 거래된 토지여서, 어, 의미가 없고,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이십 년도 구월에 이 코너 토지 땅이 거래된 현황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평당 삼백팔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네, 말씀드렸던 토지가 여기입니다. 평당 삼백팔십칠만 원에 거래가 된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희 토지랑 비교했을 때 여기에 대한 토지에 대한 접근성, 가시성, 전체적인 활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기 이 토지가 훨씬 더 우세한 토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액을, 어, 저희 토지로 바로 대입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 저희 토지는 감정가는 백칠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진행가에서 건물가액을 뺀 금액 백삼십육만 원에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당 금액입니다. 그리고 삼 차로 한번 유찰되고 삼 차로 진행되었을 때 평당 백이만 원 정도의, 어, 토지 취득 비용이 들어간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바로 옆 토지긴 하지만 여기 이 토지는 전체적으로 우세한 사항이 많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투자하시고 시세차익도 어느 정도 보시기 위해서는 물론 당연한 소리 같지만 백이만 원 평당 백이만 원에 취득하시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하지만, 어, 현재 금액에서 사용 목적이, 어, 사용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취득을 하셔도 크게 손해보지 않는 금액에서 투자하실 수 있는 금액이지만 전체적으로 베스트 금액은 백이만 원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물건 도면 현황입니다. 여기가 이제 주차장 쪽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여기가 가운데고 좌측 도면입니다. 좌측 도면이고 이렇게 정육점하고 판매장으로 나눠져 있는 모습 보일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교외 임차인이 지금 점유하고 있는 상태다.
네, 그리고 우측 도면입니다. 아까 소고기집으로 사용했던 지금 현재는 영업을 안 하고 있는 상태였고요. 기본적으로 손님 맞을 룸이 세 개가 있고 주방 시설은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이 남녀 화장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취득 후에 화장실이 이쪽 한 군데이기 때문에 반대편 도외 임차인이 쓰던 곳까지 한 사람이 써야 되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엔 위치 자체가 조금은 특수한 경우죠. 임야를 깎아서 개발 행위를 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찾아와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위치 자체가 지역 소비층을 대상으로 한 업종, 제가 생각에 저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고급 음식점, 좀 퀄리티 높은 음식점으로 사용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반려동물 카페 또는 펫 호텔 이런 것들에 조금 잘 어울릴 것 같고, 어, 지역 소비층이 소비할 수 있는 업종 중에 헬스, 필라테스, 요가 업종 이런 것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이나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요. 또 가능하다면 돌잔치 전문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피로연 같은 그런 거를 좀 병행할 수 있는 그런 업종도 맞지 않을까. 그러니까 충분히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업종, 그런 업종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으로 저는 판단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십오억에 진행되고 있고, 건물가액을 감안했을 때 평당 백삼십육만 원에 진행되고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 차에 백이만 원꼴로 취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잘 주목하고 계셨다가 좋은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